오늘은 새해를 맞아 작년 안에 사용했던 손때 가득한 책가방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책가방은 물에 오래 담가두게 되면 수축이 일어나게 되고 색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10분 안에 세탁을 끝내야 합니다. 세탁기를 이용하여 세탁하게 되면 물속에 오래 있게 되고 가방에 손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이용하기보다는 빠르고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는 손세탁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손빨래를 이용한 책가방 세탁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책가방 세탁하기 전 가방 안쪽에 있는 케어 라벨을 확인해 주세요. 책가방이나 백팩은 나일론 또는 폴리에스테르 원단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물세탁이 가능하지만 책가방의 원단이나 브랜드에 따라 물세탁이 안되는 제품도 있으니 케어 라벨을 꼭 확인해 주세요. 세탁 전에 분리가 가능한 것들은 세탁 전 미리 제거해 주세요. 가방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남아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책가방을 뒤집어서 내용물을 모두 비워주고 지퍼는 모두 열어주세요. 지퍼 옆에 실밥이 있다면 가위를 사용해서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실밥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면 세탁하면서 지퍼에 실이 걸려 지퍼가 고장날 수 있으니 귀찮으시더라도 꼭 제거해주세요. 책가방을 물에 담가 세탁하기 전에 얼룩을 미리 제거해주세요. 세탁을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진한 얼룩은 잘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얼룩이 묻어 있다면 못 쓰는 칫솔에 치약을 묻혀 문질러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치약은 세정력이 강해서 얼룩을 아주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얼룩이 지워졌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손세탁을 해볼게요. 세면대나 대야에 미지근한 물을 받아주고 중성세제를 풀어주세요. 따뜻한 물은 가방에 주름이 생기거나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세탁해주고 손이 많이 닿았던 부분들은 솔을 이용해서 남은 때를 깨끗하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책가방을 뒤집어서 안쪽도 구석구석 세탁해주세요. 이제 헹굼 작업을 해줄게요. 책가방 세탁은 헹굼 작업이 제일 중요한데요. 세제가 남지 않게 여러 번 헹궈 주셔야 합니다. 세제가 남게 되면 세제로 인해 색이 변할 수 있으니 헹군 물이 깨끗한 물이 될 때까지 여러 번 헹궈내 주세요. 주의할 점은 책가방은 물에 오래 담가두게 되면 수축이 일어나게 되고 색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10분 안에 세탁을 끝내야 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헹굼이 완료된 책가방 안에 수건을 넣어주세요. 책가방 형태를 유지해주면서 속 안의 물기까지 제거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책가방을 세탁망에 넣어주세요. 백팩이나 책가방에 들어갈 만한 세탁망이 없다면 베개 커버 안에 넣어주셔도 됩니다. 세탁기 안에 넣고 탈수 돌려줄게요. 탈수가 완료된 책가방을 세탁기에서 꺼내주고 세탁망이나 베개 커버를 벗겨내고 책가방 안에 수건도 빼내주세요.
이미 80% 이상은 마른 상태입니다. 책가방은 건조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널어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고르게 잘 마를 수 있도록 지퍼를 모두 열어서 책가방을 잘 널어주세요. 널어줄 때에는 똑바로 넣는 것보다 거꾸로 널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덜 마른 상태에서 책가방을 보관하게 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책가방은 완전히 마른 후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책가방 손빨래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공유에 꿀팁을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